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일명 돈 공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돈을 벌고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성경적인 통찰력이 오늘 본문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야고보는 갑자기 뜬금없이 왜 돈이라는 주제를 꺼내기 시작했던 것일까요? 그것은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돈이 그 어떤 그리스도인들보다도 더 돈이 필요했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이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간다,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돈에 대한 올바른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이면 다 된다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돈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을 갖는 것, 이거보다 더 절실한 것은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만약 우리가 돈에 대한 성경적인 가치관을 제대로 갖지 못한다면 우리 인생에서 호흡이 멈춰지는 그 순간에 우리에게는 후회와 아쉬움만 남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돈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돈 공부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예, 몇 분밖에 안 되네요. 그냥 공부 때려칠까요, 여기서 그냥? 자, 돈 공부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자, 그렇다면 돈을 잘 쓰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 올바른 방법으로 돈을 취득해야 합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돈을 취득해야 합니다. 자, 오늘 본문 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본문 일 절입니다. 시작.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자, 부자들에게 야고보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울고 통곡하라. 너희들에게 앞으로 고생이 임할 것이다. 자, 왜 부자에게 이런 심한 독설을 퍼붓고 있는 것일까요? 부자가 되는 것이 나쁜 것일까요? 아니요. 여러분, 돈에 대한 명설교를 남긴 분 중에 존 웨슬리라는 분이 돈의 사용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그때 첫 번째 대지가 뭔지 아세요? 할 수 있는 한 많이 버십시오라는 거였어요. 할 수 있는 한 많이 버십시오. 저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할 수 있는 한 많이 벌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신 분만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아멘을 안 하세요. 안 벌고 싶으세요?
돈을 버는 것. 그 여러분, 돈에 대해서 성경은 어디 한 군데에서도 부정적인 얘기를 꺼낸 적이 없습니다. 돈 자체에 대해서 성경은 절대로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아니, 재물이 축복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을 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우리는 아니 우리는 돈에 대해서 돈 그럼 좀 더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뭔가 추구하면 안 되는 것으로 생각하죠. 아마 이 구절 때문이 아닐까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는. 뭐라고요? 뭐가 일만악의 뿌리예요? 돈이에요? 아니에요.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성경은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돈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하셨지만 돈이 나쁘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돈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이 나쁘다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왜 야고보는 갑자기 부자들 향해서 오늘 이런 저주와 같은 독설을 퍼붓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본문 사 절 때문입니다. 자, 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사 절을 읽습니다. 시작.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무슨 소리가 들렸다고요? 추수한 일꾼들의 우는 소리, 통곡 소리가 주님께 들렸습니다. 왜요? 부자들이 추수한 품꾼에게 품삯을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의 배경을 좀 알아야 돼요. 당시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대부분 농사를 짓는 농사를 짓는 그런 소작농이었습니다. 농사꾼이었어요. 근데 자기 밭을 짓는 농사꾼이 아니라 당시 다른 도시에 가서 장사를 해서 부자가 된 사람들이 고향으로 돌아와서 팔레스타인의 땅을 샀습니다. 그 땅을 사서 사람들을 고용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농사를 짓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수익을 내기 시작했는데 이 문제는 수익을 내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 그 수익이 정당한 수익이 아니었다는 데 있습니다. 노동자의 노동력을 착취하면서 그들의 품삯을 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돈을 받지 못했던 노동자들은 생계를 유지할 수 없어서 죽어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부자들을 향해서 저주와 같은 독설을 지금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데 이런 부자가 있다면 오늘날 심판받는 것은 너무나 마땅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이 야고보의 메시지가 굉장히 불편합니다. 왜 야고보는 이렇게 부자들을 향해서 저주를 했을까? 그게 매우 불편합니다. 왜 불편하냐고요? 이 심판의 메시지를 받은 이 불의한 방법으로 돈을 착취한 사람들이 악덕 기업주가 아니라 바로 일명 자칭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교인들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성도들이, 어떻게 자칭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노동자의 이 불의한 방법으로 노동자의 노동력을 착취해서 어떻게 부자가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오늘날은 그렇지 않을까요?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은 그렇게 불의한 방법으로 돈을 취득한 적 없는 것일까요? 한번 질문을 해봅시다. 여러분, 혹시 누군가의 노동력을 착취하신 적은 없습니까? 혹시 외국인 노동자나 아르바이트 학생에게 적정한 임금을 지금 주고 있습니까? 회사의 공금이나 아니면 공금을 착복하거나 아니면 마음대로 도용하신 적은 없나요? 회사의 물건을 개인적으로 사용하신 적은 없습니까? 뇌물을 주거나 받지 말아야 할 어떤 돈을 받은 적은 없습니까? 아니, 혹시 탈세를 하신 적은 없나요? 임대료를 과다하게, 요즘같이 이렇게 세입자들이 힘들어하는 때에 임대료를 과다하게 올리신 적은 없나요? 판매하는 물건에 과다한 이익을 남기신 적은 없습니까? 아니, 보험금을 과다하게 청구한 적은 없어요? 아니, 아이들의 나이를 속여서 입장료를 내지 않고 입장하신 적은 없나요? 아니, 마땅히 드려야 할 십일조와 헌금을 떼어먹지는 않으셨나요? 아니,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마땅히 해야 할 봉사와 섬김의 자리를 떠난 적은 없나요? 없으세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단 한 푼도 거짓 없이 깨끗한 돈벌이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부자가 되는 일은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불의한 방법으로 돈을 벌고 있다면 오늘 야고보서는 그것이 축복이 아니라 저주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말씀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내게 들어온 재물 중에 불의한 돈은 없는가? 저는 불의한 재물이 없어도 부자가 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불의한 재물로 부자가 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가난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부요한 인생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축복이에요. 한 발 더 나아가서 우리가 돈을 잘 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돈을 잘 쓰기 위해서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은 올바른 곳에 돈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올바른 곳에. 최근 세간에서 돈에 대한 최고의 서적을 뽑으라면 아마 모두가 이 책을 뽑지 않을까. 그것은 토니 로빈스가 지은 머니라는 책입니다. 머니라는 책이에요. 제가 그 책을 갖고 왔는데 책이 이겁니다. 책의 두께가 이래요. 구백 페이지. 약 구백 페이지에 해당하는 이 머니라는 책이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돈을 어떻게 벌고 어떻게 부를 축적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자세한 안내들이 나와 있습니다. 저도 돈 좀 벌고 싶어서 한 권 구입했습니다.
근데 이 책에서 토니는 하버드 대학의 엘리자베스 던과 마이클 노턴이 함께 이천십삼 년에 발간한 당신의 지갑을 열기 전에 알아야 할 것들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이 늘어나면 맛있는 음식에서 안전한 동네에 이르기까지 온갖 종류의 멋진 것들을 누릴 수 있다. 하지만 진정한 힘은 돈의 액수가 아니라 우리가 돈을 쓰는 방법에서 나온다. 무슨 말입니까? 진정한 힘, 우리의 삶의 활력과 에너지는 우리가 돈의 액수가 얼마에 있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 들어온 돈, 그 돈의 액수가 얼마가 되든지 간에 그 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에너지, 즉 삶의 행불행이 결정된다고 토니 로빈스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은 돈을 벌기만 했지 어떻게 사용할 줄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불의한 방법으로 생각지도 않게 많은 수익을 낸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뜻하지 않게 과다하게 이익을 얻은 사람들, 불의하게 돈을 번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은 돈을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잘 사용하는 것인지에 대한 전혀 어떤 지혜도 없다는 거예요. 자, 오늘 불의한 방법으로 돈을 모은 부자들이 돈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자, 그게 본문 오 절입니다. 부자들의 돈 사용 내역서. 자, 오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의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그들이 돈을 어떻게 쓰고 있어요? 사치와 방종. 그들의 마음을 살찌게 하기 위해서 사치와 방종하는 것, 이것이 그들이 쓰는 유일한 돈의 쓰임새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들이 돈을 많이 벌게 되면 가난하고 어려운 이들을 돕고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아낌없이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요. 자신의 마음을 살찌게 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과 자신 가족의 테두리를 넘어서 돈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놀랍지 않아요? 이렇게 돈을 사치와 방종에 돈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세속적인 사람들이 아니라 일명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사치와 방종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신을 위해 돈을 쓰면 행복해질 거라는 그런 착각 때문에 있는 거죠. 그럼 질문해 봅시다. 여러분, 사치와 방종에 빠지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없어요. 제가 해봐서 아는데 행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질문해 봅시다. 사치가 무엇입니까? 사치란 하나님이 주신 재물로 자신의 필요를 넘어 필요하지 않은 것을 사, 사용하는 것, 사는 것, 그게 바로 사치예요. 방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재물로 자신의 필요가 아닌, 그 자신의 필요가 아닌 쾌락과 즐거움을 위해서 돈을 지불하는 것, 그게 바로 방종입니다. 그런데도 안 해보셨어요? 그런데도 사치하신 적이 없습니까? 필요 이상으로 돈, 옷을 사보신 적은 없나요? 필요 이상으로 먹는 재미에 빠져보신 적은 없나요? 필요 이상으로 쇼핑에 많은 시간을 투자해 보신 적은 없나요? 전 말씀드린 것처럼 해봤어요. 제가 일명 홈쇼핑에 깊이 빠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주님이 부르시기도 전에 쇼 호스트가 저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이후 홈쇼핑과 늘 함께하기 위해서 저는 어플을 깔았습니다. 그리고 어플을 깔고 저는 주야로 홈쇼핑을 묵상했어요. 묵상하다 보면 반드시 지름신이 임하십니다. 지름신이 임하시면 저는 물건을 삽니다. 왜냐고요? 이 시간, 이 가격, 이 조건은 마지막이니까요. 사치와 방종, 이것은 어떤 부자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일용할 양식보다 넘치도록 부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자신의 필요 이상의 것을 지불하기 위해서 오늘도 사치와 방종에 빠진 우리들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찰스 스윈돌은 그의 책 야고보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우리 대부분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리는 축복을 받았다. 우리 대부분은 어쩌면 우리나라가 지투웬티에 입력하며 지투웬티 중에 한 국가가 되면서 우리는 절대적인 빈곤에서 이미 벗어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대부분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리는 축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굶고 있습니까? 굶어 지금 절대적인 빈곤으로 인해서 오늘 내가 생사가 불안전한 그런 상황에 있어요? 여러분, 국내 기아대책기구의 보고에 의하면 지금도 지구촌에는 일 분에 몇 명이 죽냐면 일 분에 무려 스물네 명이 목숨을 잃어갑니다. 먹지 못해서. 내가 설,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한 시간에도 수많은 인원들이 먹을 수 없어서 죽어가는 거예요. 하루에 죽는 인원이 무려 삼만 오천 명입니다. 오늘 하루가 지나면 단지 먹을 수 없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오늘 이 세상을 떠나야 되는 수많은 사람들이 지구촌에는 널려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오 년간 굶어 죽어간 사람이 과거 지난 백오십 년간 전쟁으로 인해서 죽은 사람들보다 더 많다는 것 아세요?
그렇게 죽어간 이들 중에는 누군가의 아빠가 있을 것이고, 누군가의 사랑하는 딸이 있을 것이고, 누군가의 벗어날 수 없는 형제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나는 사치하지 않습니다. 나는 방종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분이 있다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에게 돈은 주인이 아니라 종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에게 돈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에게 돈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이기 때문입니다. 그 은총을 누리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돈을 잘 쓰기 위하여 우리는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그것은 올바른 종말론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올바른 종말론. 이제 마지막이 있다는 건강하고 올바른 종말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앞서 소개한 토니 로빈스의 이 머니라는 책에서 한 실험을 했습니다. 실험이 이렇게 진행되었습니다. 실험에 참가한 자들을 두 파트로 나눴어요. 그래서 한 파트의 참가자, 두 파트의 참가자들에게 오 달러와 십 달러 정도를 주면서 한 파트에게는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돈을 쓰게 만들었고, 다른 파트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타인을 위해서만 돈을 쓰게 했습니다. 누가 더 행복할까요? 예? 타인이요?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의 실존적인 고백을 해보세요. 여러분 자기 자신을 위해서 돈을 쓸 때 행복해요? 타인을 위해서 돈을 쓸 때 행복해요? 자기 자신이죠. 근데 놀랍게도 실험 결과 타인을 위해서 돈을 쓴 사람들이 훨씬 더 행복했습니다. 이 토니 로빈스는 이 구백 페이지나 되는 이 책에서 돈을 어떻게 벌 수 있고 어떻게 관리할 수 있고 어떻게 부를 축적할 수 있는지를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마지막 장에 토니 로빈스가 돈에 대한 가장 중요한 마지막 비밀이라는 그 한 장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돈에 대한 가장 중요한 마지막 비밀. 그건 뭘까요? 그 비밀을 토니 로빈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돈으로 할 수 있는 일 중에서 행복감을 크게 늘려주는 가장 멋진 일은 바로 이 마지막에 있다. 그것은 돈을 타인에게 투자하는 것이다. 돈을 베푸는 것, 그것이 우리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혹시 제가 아까 예배당에 예배 올라올 때 강대상이 있었는데 없었던 것이 있어서 가지고 올라와서 엄마의 마음으로 하는 기도라는 키트예요. 이걸 지금 처음 본 사람들은 우리 교회를 다니셔도 귀신같이 왔다가 귀신같이 사라지는 그런 분들일 거예요. 이건 제가 두 번이나 걸쳐서 우리가 좀 참여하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게 아프리카 그 청소년 애들이 이제 청소년기에 접어들면서 생리를 해야 되는데 생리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학업을 제대로 운영하지 못하는 그 안타까운 그 엄마들의 기도를 듣고 뭔가 이 나눔을 하자 해서 아주, 아주 작은 나눔의 실천이에요. 그래서 이 키트를 신청하면, 이 월드비전에서 키트를 신청하면 이 천으로 만든 그런 생, 위생 생리대를, 이 위생용품을 만들어서 그 아이들에게 보내면 그 아이들은 이것을 참 너무나 소중하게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이 나눔에 참여했던 한 청소년이 자신의 엄마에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엄마, 나 이제는 이상하게 옛날에 생리할 때는 너무 고통스럽고 짜증스럽고 왜 이런 것을 하나 짜증스러웠는지 이제는 감사가 넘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니까 애가, 엄마 내가 생리를 할 때마다 내가 누군가에게 만들어준 그 아프리카의 내 또래 아이가 이 생리대를 가지고 사용한다는 생각을 하면 그냥 입가에 미소가 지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감사는 뭔데 그랬더니 이 아이가 말하기를, 엄마 예전엔 생리가 그저 고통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일회용 생리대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내가 얼마나 축복된 존재인지를 날마다 확인할 수 있어서 감사해요, 엄마. 저는 상상을 해봤습니다. 이 아이가 자라서 돈을 본격적으로 벌게 된다면 얼마나 더 행복해질까? 돈을 많이 벌어서가 아니라 돈을 벌면 벌수록 잘 사용하게 될 그 아이의 인생, 그 아이의 인생을 인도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 속에서 그 아이는 얼마나 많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될까? 그런데 왜 사람들은, 아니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조차도 돈을 잘 사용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왜 자기 자식, 자기 가정, 자신 외에는 그 태도를 넘어서 그 돈을 사용하는데 그렇게 인색한 것일까요? 그것은 마지막 때를 생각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에서 이렇게 야고보는 말합니다. 자, 부자들을 향한 경고 이 절과 삼 절 있습니다. 시작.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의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뭐라고요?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야고보가 왜 부자들에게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울고 통곡하라고 말했습니까? 부자가 되면 행복해지는 일만 남은 것 아니겠습니까? 부자가 되면 하고 싶은 일 마음껏 할 수 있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왜 울며 통곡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마지막 때, 이제 마지막 때가 곧 다가오고 있다. 말세에 중요한 것은 너희들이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말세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자기 몸을 버리신 그 주님을 만날 그때가 가까이 오고 있는데 우리는 그 주님을 만난다는 때를 준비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주 말씀 기억하십니까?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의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 그 안개와 같은 인생, 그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돈을 얼마나 버느냐가 아닌 것입니다. 안개와 같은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코끝에서 호흡이 멈춰지는 순간 우리가 만나야 할 내 사랑하는 주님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만났을 때, 아니 그 주님이 오늘 불현듯 나를 부르셔서 내가 주님을 만나야만 한다면 우리는 내 평생의 돈의 사용 내역서를 그분 앞에 떳떳이 보여드릴 수가 있을까요? 미국으로 건너가 큰 성공을 거두어 부자가 된 한 사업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의사로부터 일 년밖에 살 수 없다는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습니다. 암에 걸린 것이죠. 일명 선데이 크리스찬이었지만 교회 담임 목사님을 찾아가서 답답한 마음을 토로합니다. 목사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자 그 목사님이, 집사님, 평생 돈을 모으는 데 사용하셨으니 이제 돈을 쓰면서 일 년을 보내면 어떻겠습니까? 그러자 그 집사가 말합니다. 목사님, 이 많은 돈을 어떻게 일 년 안에 쓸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자 목사님이 말씀하십니다. 자신을 위해서 쓴다면 수백 년이 걸려도 다 못 쓰시는 돈이시겠지만 남을 위해서 쓰신다면 일 년이면 족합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 말이 맞았어요. 그래서 모으기만 했던 돈을 꺼내서 가난한 자들을 돕고 장학재단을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와 선교를 위해서 일 년 만에 거의 다 써버렸습니다. 그런데 일 년이 지나도 이상하게 몸이 안 아픈 거예요. 병원을 가봤더니 오진이래요. 화가 났습니다. 의사를 찾아가서 멱살 잡고 왜 오진을 했냐고 흔드는데 갑자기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네 인생을 돌이켜봐. 네 인생을 돌이켜봐. 순간 그는 멱살을 놓고 멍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또렷이 들려오는 인생. 네가 돈을 모으기 위해서 몸부림쳤던 그 시간과 타인을 위해서 돈을 썼던 그 지난 일 년, 어느 것이 더 행복했니? 순간 회개와 감사가 터져나왔습니다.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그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인생의 주인이 돈이 아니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자기 자신을 위해서 생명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고 그는 신실하게 돈 없이 그러나 굶지 않고 그 인생의 노년을 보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돈을 잘 쓰고 계십니까? 오늘 내 인생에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온다면 우리는 오늘 내 돈 사용 내역서를 내 사랑하는 주님 앞에 잘 내어놓을 수가 있을까요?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